안녕하세요. 2025년 8월 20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새벽에 제가 이제 양파, 마늘, 쪽파 심을 자리 좀 장만을 좀 했습니다. 면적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차피 쪽파를 곧 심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하는 길에 한꺼번에 다 해버렸습니다. 제가 어떻게 했는지 텃밭 작물 심는 것, 제가 하는 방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이 자리를 아실 겁니다. 그래서 작업장 바로 옆에 제가 이렇게 자투리 공간 활용해서 텃밭 작물 재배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쪽파, 양파, 그리고 마늘, 마늘은 코끼리 마늘, 대서 마늘, 그리고 올해는 의성 육종 마늘을 조금 그냥 실험적으로 제가 재배해 볼 겁니다. 그리고 단형 마늘 조금 재배해 볼 거고, 지금 많이는 안 합니다. 저는 궁금해 가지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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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봅니다. 그리고 작황도 보여드리고, 이렇게 하면 수확량이 많이 늘어납니다 라고 제가 보여드리잖아요. 자, 장만할 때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여기 보면 그 거름팀이라 그랬죠. 여기는 거름팀이라 하고 표준말은 거름자리입니다. 저 퇴비 같은 것, 음식물 쓰레기를 저는 늘 요 자리에 버립니다. 버리고 좀 보기 싫어가 여기 이제 참외씨를 좀 넣어놨더니 지금 좀 듣고 있는 상황이고요. 두 폭 있는 거 중에 한 폭에 뽑고 요쪽에까지 제가 퇴비를 좀 걷어내고 쏘게끔 바로 된 퇴비를 제가 여기 좀 제법 많이 뿌렸습니다. 이 밭에 뿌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뿌리는 길에 비료도 같이 뿌렸습니다. 제가 어떤 비료 뿌렸는가 하면요, 마늘은 참고로 마늘 양파 전용 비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분을 보면요, 이렇게 맞춤 24호하고 비슷합니다. 여기 가격이 더 싸요. 그래서 저는 맞춤 24호, 질소질 13, 인산 10, 가리가 8, 그리고 고토 1, 그리고 붕수가 0.1% 있는 맞춤 24호를 뿌렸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기능성 물질을 좀 더 넣기 위해서 이렇게 기능성 비료, 나가이끼 비료도 제가 좀 더 뿌렸습니다. 요건 15, 5, 10, 그리고 황이 12% 들어있고요. 그리고 미량요소하고 기능성 물질 수용성입니다. 잘 녹아요. 예, 뿌렸고, 그리고 요 칼슘 유황 비료라고 이제 토양 개량제죠. 사실 토양 개량제. 이제 이런 밭에 칼슘제는 뭐 당연 뿌린다고 바로 먹는 건 아닌데요. 어쨌든 이렇게 칼슘제가 들어가므로 해가지고 토양의 구조, 즉 떼알 구조냐 호달 구조냐 뭐 이런 데도 좀 도움이 되고요. 다양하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칼슘 유황 비료 같이 뭐 고토스케 뿌려도 됩니다. 그래 넣어줬고요. 그리고 이제 토양 살균 살충제 때문에 여기에 로타리 치기 전에 이제 그 여기 후창 잎제, 여기 보시면 마늘 양파에 흑색 썩음 균핵병 돼 있잖아요. 요 흑색 썩음 균핵병 요거 예방하기 위해서 제가 같이 뿌리고, 그리고 그 살충제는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토양탄도 있는데 저는 요 사이메트 재고가 있어 가지고 요 사이메트 요거 조금 남은 거 맛에 뿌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마늘 양파의 고자리 파리, 그리고 이 뿌리 응애도 됩니다. 뿌리 응애까지 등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요 붕사, 요 잎상 붕사도 같이 좀 뿌려줬습니다. 붕사 중요합니다. 보통 뿌리는 비료는 붕사라고 하고요. 그리고 엽면 시비하는 거는 붕산이라고 합니다. 붕산. 보통 호칭을 그런 식으로 이제 통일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망을 이제 로타리를 제가 치고요. 저는 그 갈리기가 아주 오래된 겁니다. 한 40년 이상 된 거예요. 예전에 아버님 쓰시던 거, 제가 고쳐가 사용합니다. 잠깐 보여드리면요. 진짜 이거 오래된 겁니다. 저희 마을에서 두 번째로 빨리 구입한 거거든요. 기능은 로타리 기능밖에 없습니다. 로타리 기능. 요걸로 오늘 이렇게 충분히 제가 로타리를 여러 번 반복해서 쳤습니다. 그래야지 고루 부서지고 또 뿌려줬는 비료라든지 저렇게 거름짜리에 있는 퇴비 뭐 이런 게 고루 섞이도록 했고요. 그리고 제가 또 그 토양 수분 관리 때문에 제가 어제 미리 그 로타리 치기 전에 호스로 물을 좀 뿌려줬습니다. 이 작업장에 호수가 있어, 물 시설이 있기 때문에 물을 뿌려준 상태고요. 잠깐 저 흙을 만져보면요, 이렇게 아침에 가지고 안 말랐는지 모르겠네요. 좀 그러다 보면 아직 안 말랐다. 이렇게 보시면 흙은 아주 부드럽고 또 퇴비가 많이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흙이 좀 검은 빛이 돌죠. 예, 이렇게. 그리고 저는 금년에는 안 넣는데요. 여기 그 나무재, 그 예전에 우리 보통 그 왕겨 이런 것도 다 태우면 보통 그 밭에 다 넣었잖아요. 퇴비한다고. 확실히 그 마늘 양파도 나무재로 들어간 그런 그 퇴비, 그렇게 상품으로 나와 있는 거는 바이오차라고 나와 있습니다. 바이오차 그런 것도 뿌려주시면 마늘 양파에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금년에 안 넣는데 이게 매년 제가 나무재도 넣어줬었습니다. 그래서 나무재도 금년에는 아직 그동안 많이 넣었기 때문에 안 넣었다. 그렇게 해서 일단 로타리 치고 나머지는 이제 삽이나 이제 그 볼넓은 갱이 그리고 갈퀴 이런 걸로 따듬어 가지고요. 이렇게 비닐을 멀칭을 쳤습니다. 해놓고 이제 이쪽 그 마늘 양파는 아직 심으려면 멀었죠. 그래서 원래 그 비료하고 뭐 석회는 따로 해줘라, 아니면 또 비료하고 퇴비도 따로 해라 이렇게 하는데요. 요 면적 보고 퇴비 석회 뿌리고 로타리 한번 쳐놓고 다시 또 그 심기 직전에 한번 일주일이나 한 보름 전에 다시 비료를 뿌리고 로타리 치고, 그래 못하거든요. 어차피 마늘 양파는요 나중에 웃그름이 좌우합니다. 제가 2월 말부터 시작해서 4월 중순까지 웃그름 뿌리는 그 방법 이런 부분들은 금년에도 제가 영상 올려 가지고 지속적으로 보여드렸는데요. 내년도에도 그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요, 일단은 이렇게 물 빠짐이 좋도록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마늘, 양파도 물이 많이 필요합니다. 물을 줄 수 있는 여건, 텃밭은 그걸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물이 또 너무 가습하면 안 되니까요. 물 빠지면 좋도록 이렇게 그 두둑의 높이를 해주셔야 되고, 두둑을 만들 때 중요한 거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가운데가 봉긋하게 좀 높습니다. 그 이제 40대 되면 이제 배가 살살 나오기 시작하죠. 아랫배가요. 이렇게 약간 가운데가 봉긋하게, 그래서 물 빠짐이 옆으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비닐 멀칭을 쳐주면 좋다. 이런 말씀도 같이 곁들여 봅니다. 이제 제가 이번 주말쯤 제가 이제 그 쪽파를 파종할 겁니다. 쪽파의 파종 시기는 보통 9월 중순부터 10월 상순까지입니다. 하지만은 이제 추석에 먹으려고 할 때는 추석 먹는 시기를 감안해서 한 35일 전, 넉넉하게 한 40일 전 해주면요, 진짜 충분히 성장한 그런 쪽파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쪽파는 사실 이렇게 멀칭 안 해도 관계없습니다. 멀칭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지금같이 이런 폭염기에는요, 멀칭 안 하고 심는 게 확실히 발화가 빠릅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제가 쪽파는 별도로 심는 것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마늘은 이제 보면요, 저렇게 난지형, 즉 그 뭐 대서마늘이라든지 이런 난지형, 그런 그 마늘은 9월 말쯤 심고요. 코끼리 마늘도 9월 말에 심습니다. 그리고 의성 육종 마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10월 말 11월 초에 보통 그렇게 심습니다. 늦게는 12월 초까지는 가능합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이제 바짝만 하면서 요런 그 농자재를 사용을 했다, 요런 말씀 보여드립니다. 제 영상 보고 따라하게 하신 분 많기 때문에 저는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뭐 친환경 하신 분들은 또 친환경 자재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참고로 이렇게 사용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예, 늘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